안녕하세요. 예쁜 쓰레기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아내의 옷장을 살짝 디테일 up을 해보려고 합니다. 옷장 속 상단 옷걸이에 원피스나 코트를 많이 걸어 놓다 보면 옷들이 서로 눌려 있어서 원하는 옷을 좀 보려면 옷들 사이로 두 팔을 넣어 벌려야 간신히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옷을 한번 뺐다가 다시 넣으려면 엄청 불편하죠. 그래서 좁은 옷장 속에서 헤매지 않고 상단 옷걸이를 30cm 정도 서랍처럼 당겨 원하는 옷을 쉽게 보면서 고를 수 있도록 행거 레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을 것 같나요? 자, 그럼 우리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먼저 본인 옷장 사이즈에 맞게 18T 정도의 목재 한 장을 준비합니다. 오늘 사용할 도구는 전동 드릴 하나만 있으면 되고, 부자재로 본인 옷장 사이즈와 취향에 맞는 컬러의 손잡이와 3단 레일 2개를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준비한 목재의 옷장 깊이의 반 정도 되는 위치를 표시하고 손잡이를 고정할 수 있게 전동 드릴로 구멍 2개를 뚫어줍니다. 이 정도는 다 하실 수 있죠? 그리고 레일을 장착하기 전에 먼저 레몬 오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레몬 오일을 목재에 충분히 뿌리고 헝겊으로 문질러준 후 30분 정도 후 마른 헝겊으로 닦아줍니다. 레몬 오일은 냄새도 좋고 작업도 쉬워서 집에서 작업하기 좋습니다. 다음으로 서랍 레일을 장착하기 위해 레일을 분리해야 하는데 이 부분을 살짝 누르면 쉽게 분리됩니다. 분리한 레일을 목재 측면 모서리에 나사로 고정하여 줍니다. 어떤가요? 해볼만 하죠? 잘 따라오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다시 레일을 장착하고 마지막으로 손잡이를 목재에 장착하면서 모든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어떤가요? 모르겠다고요? 일단 집에 가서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옷장 속에 있는 기존 행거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들었던 행거 레일을 옷장 속에 넣고 수평계 앱으로 수평을 잡은 후 레일을 장착할 위치를 표시하고 레일을 분리하여 나사로 고정하여 줍니다.
마지막으로 분리한 레일을 다시 장착하면 끝! 참 쉽죠? 이렇게 손잡이에 옷들을 걸어 놓고 옷장 속으로 집어넣었다가 옷을 고를 때 옷걸이를 옷장 밖으로 빼내면 좀 더 쉽게 옷을 보면서 옷을 고를 수 있을 것 같죠? 목재만 온라인에서 주문하면 누구나 쉽게 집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